둘, 셋.
와, 지렸다. 우와, 너 부자냐 혹시? 와,
나 등골 브레이커. 코카, 이, 코카, 코카.
나왔다, 나왔다, 푸다. 우와.
어머 어머 어머. 넌 나랑 잘래?
개꿀.
군침이 싹 도네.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
아닌데요? 2분 남았는데요?
아닌데요. 뚱인데요. 갑니다.
야, 바다 바로 앞이네, 진짜.
우와, 멋있다. 보이지 않지만.
바로 앞이네.
우와, 멋있다.
우와.
아, 바다 냄새 난다, 야. 열자마자. 여기입니다.
우왕!
귀여워.
짱이당! 자리 없나?
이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애송이들 추리닝 알아? 벨벳?
나 그거 이거.
맞아, 벨벳이랑 입었잖아.
너 얼굴 진짜 조그맣다. 야, 얘 얼굴 조그마지 얘한테 딱 맞아.
난 저거 작을 것 같아.
부럽다. 짜증나.
우와, 바다다.
야, 이거 약간 이렇게 껴줘야 먹고 나는.
어, 연예인 같다. 어머.
이게 세상을 반반 된다는 거지, 현대.
허리가 진짜 개미허리시다.
이거 김소리인다.
우와.
안 큰 거래 섹시 타임.
섹시 타임. 어.
Shake the booty booty.
네?
하나 해줘야지.
네?
<laughs> 네?
이거 shake the booty booty.
우와.
우와. 예쁘다.
발길이 근데 뭔데, 얘들아?
와.
왼발, 오른발, 왼발.
어, 혹시 군필이세요?
둘, 셋.
누구야 사랑해요?
슈빈인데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
아름답다.
이거 밟으면 욕할 거야?
응.
무섭다. <laughs>
우와.
둘, 셋.
우와, 포토그래퍼다.
우와, 진짜 역광.
나도 이렇게 찍어줘, 제이야. 그래? 너무 예쁘다. 더 멀리 가?
인상 뭐야? 멋있다. 위로.
야, 진짜 먹갈란다, 저.
거기 있어.
제 신발 사이즈 뭐냐?
헌터. 헌터. 나는 일단 안 맞아.
근데 사실 어떻게 찍히는지 하나도 안 보여. 맞아. 그냥 찍는.
겨울과 여름이 공존하는
존나 많이 찍었어.
어, 맞아.
잠깐만.
귀여워.
이 패션은 뭘까요?
이거 봐.
탐난다. 헌터. 오케이.
혼난다.
시계는 watch, watch.
여기다 박으면 되지. 야, 중딩처럼 발 찍어.
너 그거 같아.
성민지 일로 와.
팔?
아, 뭐야?
못 찍은 거야?
눌린 거야.
내가 디즈니 컵으로 샀어. 같은 값이었어.
귀여워.
갖고 나갔어. 뭐 담아야 돼? 뭔 거네. 왔어.
갈비를 먼저 먹을까? 삼겹살을. 근데 삼겹살이 기름이 나오니까
밤에 먹자. 그래?
지금 닭갈비랑 불닭을 먹을까?
그럴까? 불닭 들고 올게요.
내가 해줄게, 불닭. 야, 너무 예뻐. 인스타 가게.
절묘하게 뛰어가지는 아이. 야야, 소리 올려야 돼.
좋은 거 아니야?
그게 현실이야. 현실 글램핑. 맛있겠다.
아, 먹을 사람.
뭔데?
떨어진 거.
그거 너 먹어.
우와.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자, 싹 갑니다.
다라라란 따란.
우왕. 진짜 안 남았는데?
아니, 남았어.
안 남았는데?
다 넣어 그냥.
그냥 다 넣어. 까불지 말고.
어, 맛있겠다.
소맥!
너무 많나? 다 넣어?
다 넣을까? 남으면 닭갈비 위에 올려.
맛있는 거.
짜잔. 맛있겠다.
맛있겠다. 미쳤다.
맛있겠다. 참이슬. 우와, 제이 짱이다.
대박이다.
이거 민지가 다 했다.
쭈베루.
대박.
이렇게 젓가락질 못해?
어, 미안.
얘 지금 손 떨려서 그래.
판매랑.
이거 뭐야?
좋아. 맛있다?
응.
최고! 날씨 너무 좋아.
잠시 기다려줘.
천국이야, 천국.
둘, 셋.
아, 맛있다.
야, 고생했다.
고생했다, 얘들아.
오늘도 고생했다.
고생했다. 연비의 첫 여행을 위하여.
고생했다! 아우디!
아씨, 아우디가 왜 나와?
찌우 상하차, 승합차를 따라다니는 거야.
응.
그날 멈출 때마다 들어가서 여기 포켓몬빵 몇 개 들어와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친절한 기사님들이 얘기해준대.
응.
진짜?
아, 여기 얼른 사세요. 이렇게.
꿀팁.
<laughs> 야, 해. 스탑. 찍어야지, 찍어야지. 야, 찍.
찍었잖아. 왜 이래?
봤어? 찍었어?
찍었잖아. 너 왜 그래?
야, 간지 쩔지.
그니까. 박수. 황민지 씨.
야, 뭐야, 진짜?
야, 너 왜 그래?
야, 나 빈 이거 아니야.
자. 아,
뭐냐?
뭐야?
<gasps> 대박!
다음엔 짝으로 감귤 한 박스 사줄게. 사랑함 소주처럼 언제나 든든하고 싶은 큐티 앙금걸 뜬니가.
선배 사랑할게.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천혜향인데 엄청 달아.
진짜 좋아.
이거 오늘 안주다.
엄마 줘야겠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다 그게 있거든, 뜻이. 여기는 이렇게 제히 써놓고 이게 저희는 본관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궁서체로.
아, 저게 궁서체야?
공수야?
와.
우와, 이거 궁서체다.
죄송한데 잘 쓸 줄 몰라서.
진짜 멋있는 선배님이다.
우와, 우와, 궁서체다.
그럼 뭐가 문제야 나는?
니가 니 자체가 문제야. <laughs> 박수빈 금쪽이.
네 자체가 문제. <laughs> 금쪽이 아예
우리 금쪽이는요, 술을 줄여야 합니다.
오늘 술 먹으면
확대해서 찍어. 시작.
오이씨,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었어.
아, 뭐야, 찌댕이다.
아, 실망.
찌댕이, 오.
오. 오.
왜냐면은 안 됐어.
뭐가?
어려워.
이거 덜 돌아갔어.
야, 우리 노을이나 보고 가자.
추워? 야, 너 추우면 들어가, 수빈아.
안 추워.
어, 멋지다.
이거 만만이들
<laughs> 완전, 완전 별로. <laughs>
별로야? 요즘 애들 뭐라 그러지 그러면은?
아, 웃겨. 야, 근데 진짜 예뻐, 풍경이.
풍경이 예뻐?
어, 너 안 예뻐, 저게? 야, 너무 예쁜데? 미쳤다. 야, 애들 온다.
저희 결혼해요.
야, 얘가 너한테 담배 찾던데? 너 담배 안 주고 갔다고?
너 전담이야?
나 연초밖에 안 펴서 미안해.
나 연초 안 펴.
아, 너 전담이야?
나 연초밖에 안 펴.
어, 나 전담이야.
나 전담은 안.
히츠?
야, 씨, 애기야.
야, 회사에서는
나 연초.
제이가 우리 저기 해질 때 선글라스 쓰고 저기 가서 릴스 찍자.
나 연초야.
이거 딴,
맞아.
어, 릴스 좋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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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 우리 연습하기로 했잖아요, 민지야. 하나, 둘, 코, 카, 이, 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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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카.
야,
간지 작살. 너 이거 모자이크 안 해준다?
어.
톰보이.
제문을 끼고 노을을 보러 나갑니다.
난 에이블리.
어, 이거 나이키인데 여기 아디다스인 거 좀 에러다.
알았어. 어, 에러? 삐삐.
너 이거 가려야겠다.
우와.
어때?
난 노스페이스.
괜찮지? 와, 지렸다. 우와, 너 부자냐 혹시? 와,
나 등골 브레이커.
나 제대로 찍었어. 와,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 와.
나 인스타 스타? 유튜브 스타?
카운팅 스타! 스타! 밤하늘의 펄!
레베타 레베타.
저 그냥 우리 창피해서 들어갔어. 어, 박수민이다. 와, 밀착 취재, 밀착 취재.
박수민이다! 와, 박수민이다!
와, 와, 와.
한마디 해주세요, 박수민 씨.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밖에 아니고.
와, 노을 존나 예쁘다. 근데 내 신발 없네.
난 너를 사랑해.
여기.
어, 어라라?
내가 박세진 거 세졌거든.
저거 내 신발인 것 같은데?
야, 난 아디다스 신어.
세상은 너뿐이야.
어라라?
버린 달러.
내 거 같은데?
너한테 크지만 내가 너 신겨줄게.
딱이다. 신데렐라 슈즈다.
그게 뭐야? 그럼 너 나랑 결혼해야 되는데?
아니, 메타몬 거 말고 다른 거.
신데렐라, 일렐라.
어, 불 피웠다.
우리 2년.
그치?
아, 아니 지금 찍으면 안 돼.
왜 안 되는데?
준비가 안 됐어요 지금.
우와. 나 소화 다 됐어, 수빈아. 다 먹을 수 있어.
진짜? 나도.
어, 쟤 릴스 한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어, 쟤 뭐지? 노숙자인가?
어.
여기 캠핑장에는 특이하게 노숙자가 있어요. 이름 서재희.
우리 술 취한 인간들.
고객님 샴푸해드리겠습니다.
어라라? 편해 보여요.
불편하시면 말씀해주세요. 깨어나셨어요. 고객님께서 이제 깨어나셨어요.
어, 고객님이 화난 것 같은데?
고객님 척추 마사지 갈게요.
토한다.
왜?
우와, 우와, 토한다.
되셨습니다.
어, 얼굴이 되게 빨개요.
지드래곤이에요.
어, 제발 한 번이라도.
하트 브레이커라서. 한 번이라도.
누가 빅뱅 노래 부르네?
우와, 노을 멋지다.
누가 동포 쓰시네?
제이 자?
아니?
<laughs> 와, 또라이다. 우와, 관종이었다. 불러줄 때까지 기다린 거였음.
오케이.
제 숨 쉬어져?
킹 받는다 서재이 어떡할 거야.
우와, 신발 멋있다.
신발 진짜 멋있어.
우와, 고구마다.
이거 불이 더 올라와야 돼 근데.
아, 그래?
어.
근데 바람 불면은 괜찮나?
저 슬리퍼 내 거 같은데?
맞아.
이상하다?
응,
우와. 개쩐다.
고창이 곱창.
우와.
곱창 고장이.
맛있겠다.
이거 봐,
고구마를 굽고 있어요.
우와. 빵. 제이야 거기 가만히 있어봐. 내가 찍어줄게. 옆모습 했을. 제이야 등 펴야지. 등 30cm 같잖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아니야 여기 봐, 여기 카메라야. 옆모습 했을 때 예뻤어. 다시. 아니야 아니야 왼쪽 왼쪽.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우와.
야, 너 나왔다.
선글라스를 낀 수상한 여자가 말을 겁니다.
야옹.
미야옹. 우와, 이상하다.
아,
얘 안 도망가. 무는 거 아니야, 너?
아, 괜찮아, 물려도 돼.
아파, 고양이가 뭐. 배고픈가 봐, 운다. 너 배고파?
Hungry?
Are you hungry?
Are you? Who are you? Who are you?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나는 야옹이다. 두둥.
나 백세주 먹는다 했다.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멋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어라? 구멍이 났나? 술이 없어졌네.
너 맛있냐?
응.
<laughs> 너 굶었냐?
존나 맛깔나게 먹는다.
너 굶었냐?
박세진 존나 맛깔나게 먹는다.
아니, 얘가 어디까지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나 밥맛이 없는 것 같아.
어라. 코로나 부작용.
코로나 부작용으로 밥맛이 없어.
야!
저 진짜 없어.
야! 이거랑 저거 먹어봐.
아니, 밥맛이 없대, 밥맛. 아, 밥맛이 없는 거지.
밥 빼고 다 맛있어.
그치. 야.
이렇게 해가지고요.
리얼 라이스 쌀 쌀 쌀.
쌀.
근데 진짜 맛이 잘 안 나. 코로나 걸리면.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먹어주세요.
Fuck you 먹으셈.
Fuck you. 아, fucking holy shit.
저 선글라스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어.
와, holy shit이다, holy shit.
선글라스 개킹받아.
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내 고기는 맛있다.
얘가 찾아 여기.
그래, 거기다 차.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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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와.
아, 진짜 맛깔난다 너.
야.
너 한선하냐? 야, 피 안 통해도 무조건 탄다 이거.
도둑이다.
아닌데?
꺼져.
좋다. 사진 망했다. 아, 영상 망했다. 오.
이게 요즘 핫한 도트다. 우와.
우와, 응가다.
우와.
코딱지다.
우와, 예쁘다.
완전 코딱지.
우와, 이게 광화문 스타일. 인천 태안은 모르는 스타일.
갑자기 태안 비하한다. 우와, 효정이 언니 상처받는다.
오. 효정 언니 사랑해요. 효정 언니. 아까 제이가 5켤레 10,000원에 양말을 사자는 거야. 그래서 야, 우리 4명이잖아 했더니 야, 5월에 효정이 언니 오면은 주자고 이러면서 내가 효정이 언니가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했더니 이걸로 협박하는 거지 이러면서 막 양말로 언니 이거 받고 싶으면 와 이러면서 막 협박.
효정 언니? <laughs> 양말로? 그지다. 언니가 그지도 아니.
그지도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그래서 내가 야, 너 그래서 10,000원 있어?
어이가 없네.
없어. 그래서 그래 사지 마.
아, 10,000원이 없어서 양말을 못 산다 우리.
응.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여러분도 후원해주세요.
내가 백자, 내가 백자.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손 나와, 손 나와.
안 뜨거, 안 뜨거, 뜨거, 뜨거.
다 익었어?
어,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아! 존나 뜨거, 씨발. 우리 제이 일로 와봐.
띠용.
띠용.
딴따란따란.
제이야, 추워.
입 돌아가, 들어와.
걔 추워, 안에 들어와서 들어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하나, 아니, 아니.
그냥 뒤집어.
그리고 우리 희진이한테 배워가지고.
우와.
우와. 다 뒤집고 찍으면 되잖아.
하나, 아, 그럼 뒤집고.
우와.
랑 카, 카우딩 카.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대파 좀 자르고.
봐봐.
오!
그치, 이거.
야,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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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백세주밖에 없어.
먹어야지 뭐 어떡해.
미쳤다.
먹고 먹고 계속 먹어.
<laughs> 잔다. 어, 자고 있어, 진짜. 우와, 심폐소생술 한다. 우와. 우와, 잔다.
와!
야, 넌 잤잖아, 아까.
아니, 안 자는데? 누가 자?
이게 뭐게요? 와인 파티.
립밤 플리즈. 맞다, 립밤. 뭘 찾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
맛있다.
야, 너무 맛있어.
Can you tell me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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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어머, 어머, 어머. 넌 나랑 잘래?
쟤는 참 여전하다.
난 절대 안 자는데.
쟤 안 잤대, 아까.
자,
우리가 얘기하는 거 다, 우리 뒷땅 깔고 다 들었대.
응. 맞아, 이 개.
요 와인 같은 경우는 플레이존 화이트 스페인에서 왔고요.
나 이걸 먹는다, 너 숟가락으로.
도미노 제조사 불러드릴게요.
와, 감자케이크 부럽다.
도미노 데 본타네스 핑카
도미노 피자? 도미노 피자?
<laughs> 인도 영화 아니에요?
파비안 아포토 스페인어입니다.
야, 박수빈! 우와, 남자다.
저희는 저희끼리만 놀게요. 죄송해요.
아, 제 친구는 자고 있어서 3명밖에 없거든요. 죄송해요.
연기 좋네. 우와. 우와, 잘생겼다.
저희는 27이요. 아, 진짜요? 저희 쥐띠인데. 아, 진짜요?
너 개 같아, 개. 죽이자.
아, 나 운동화 신을 거야.
아, 나 패션 피플이란 말이야.
싫어, 나 운동화 신을 거야.
놀고 늦네.
아, 나 신었어. 빨리 저거 신어. 안 신으면 나 여기 침 뱉고 바닥에 누워.
구경할 수 있는 <laughs> 저의 찬스.
제이야, 큰일 났어.
왜?
칼이 안 들어서 두부가 똥 싸고 있어.
그래서 그대로 넣어버리면 되겠다.
역시 유튜버다.
우와. 순두부 열라면이다.
자길 잘했다.
맞아.
야, 먹자. 그게 무슨 노래야?
F E A F.
우와. 우와.
Good. 먹어.
맛있겠다.
개꿀.
군침이 싹 도네.
이거 황민지임. 나 아니. 진짜 어이없어.
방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 나 먹었다 뱉었어 지금.
Who are you?
나 먹 뱉었어.
너 누구야?
나 이거 먹는다.
먹어.
바삭할 때 먹어야 맛있거든요.
나도. 제일 큰 거 수빈이 거.
최로?
나 배부른데.
냠냠 good. 와, 해쭈다.
우와.
아, 그거.
이 맛있는데.
그거 기억나냐? 헬로 지토?
너 알지, 지토.
아, 알지. 영어 영어 영어.
노래 기억나? 나 노래가 기억이 안 나.
Hi, 철수.
<laughs> 나 노래가 기억이 안 나.
너 개 닮았어.
귀 여기까지 아파.
그 외계인? 초록색?
응.
초록색. Hi, 철수. Hi, 유미.
걔가 지토지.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봐봐, 봐봐, 봐봐. Where are you going? My name is 찍기.
찍기 찍기 찍기. 우와, 웨이터 출신인가?
삐끼 출신.
삐끼 삐끼 삐끼.
야?
간다.
응.
당장 포기.
우와, 쓰레기 바닥에 버렸다. 우와.
우와, 우와, 쓰레기 투이, 우와, 우와.
우와.
어제 아니 수빈아 표정 풀어.
어, 웃고 있잖아. 스마일.
제대로 해. 웃어.
My name is.
웃어. 그리고 얘 자꾸 겐톡에다가는 나 뭐 사주려고 너 발 사이즈 몇이야? 뭐 갖고 싶어? 이러면서 막.
그거 그 장기매매 시장에다가 내놓으려고 물어보는 건데.
맞아.
우와.
너 시력 몇이야? 이런 거, 그치?
너 신장 건강해?
너 시력 몇이야?
나 그래서 신장에 혹 있다 그러니까 연락 안 하잖아, 나한테.
건강검진 언제 받았어? 이런 거.
나 신장에 아 3시간 망막 박리 있어서 언제 심한 될지 몰라.
안 좋아.
그리고 그 말을 더듬어. 나 진짜 안
그러니까 나
야, 무섭나 봐.
따가. 어? 이상해.
<laughs> 쟤 지금.
얘 봤어? 눈 똑바로 떴는데 존나 흔들려. 나 진짜 막. 나 진짜 막 맺고.
Who are you?
와, 이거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우리 민지 그냥 편집자로 쓰고 그냥 무임.
벌리야. 내가 편집해주면 나한테 돈 안 주고 자기들만 수익 가져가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네 집 찾아가서 그 노조 조끼랑 입고 노래 틀고, 노래 틀고 시위한다고.
빨간 조끼 빨간 조끼.
<laughs> 시위하는 건데?
하나, 둘, 셋.
자유요!
자유요.
나 병호, 나 병호.
이거밖에 쓸 거 없어. 우와, 이거 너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한라산 볶음밥도.
한라봉?
슉슉슉 시발로마.
한라산 볶음밥. 지금 내가 요리사.
어?
일요일은 세진이가 요리사.
아, 잘못했다. 세진아, 진짜.
왜?
삼겹살 남은 거 먼저 볶고 할 거야.
그래, 사이다 넣을까?
야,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왜 안 하냐?
근데 11시까지 나가야 되는 게 다 치우고 나가는 게 11시인 거지?
어.
어.
아, 좋겠다. 지금 10시야.
그러니까 빨리.
10시야.
아니, 이거 말고 딴 건 다 치워놔야 돼.
이거 버려.
우리 분리수거 1차고 해.
우와. 우와, 시작한다. 우와.
또 한다, 쟤. 우와, 지겹다. 우와.
우와, 또 깐다. 우와.
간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간다. 우왕.
아, 이거 누가 주스라고.
너가 쓰레기는 주웠습니다. 세진이가요.
숟가락 안 꺼내고 뭐 하세요, 선생님? 집중, 집중.
우와, 술 흘렸다.
팍 혼날라고.
나 화내지 않아.
한 방울에도 남는 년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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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휴지 좀.
화내지 않는다 그랬는데 소리 질렀다.
맞아.
우와, 분노 조절 장애.
괜찮으세요?
시원해 보인다.
아, 잠깐, 잠깐.
어, 좋아.
아.
아, 짬매랑 진짜, 진짜, 진짜.
또 한다.
잠깐, 잠깐. 떼는 걸로 갈 거야, 잠깐만.
인싸 친구를 둔 건 힘들다.
어, 진짜, 진짜, 진짜.
둘, 셋.
됐어.